유라 토니의 진검승부
토니와 유라의 한판 대결 유토 매치!
유토 매치! 안녕, 유라예요.
안녕, 토니입니다. 사실 오늘만 기다려왔어요. 요즘에 토니가 유라한테 진짜 많이 졌거든요. 오늘은 반드시 승리할 거야.
하하하, 무슨 소리야. 이번엔 오 승 갑니다.
됐고, 종목이 뭡니까?
<gasps> 포켓몬 퀴즈 배틀?
차! 하! 하! 포켓몬 퀴즈 배틀. 포켓몬 하면 토니, 토니 하면 포켓몬. 포토타임 아니겠습니까?
참나, 유라도 한 포켓몬 하거든?
우리 그러면 대결 바로 시작해 보시죠.
그러면 이번에 뭐 벌칙? 선물은 뭐예요? 포켓몬 카드?
이거 저번에 유라가 그 뭐야 뮤츠 뽑고 망나뇽 뽑은 그, 그 강화팩 아닙니까?
맞아! 이거 무조건 이겨야겠는데?
이건 안 돼. 이건 나도 나도 망나뇽 뽑아야 돼!
자, 그러면 대결 한번 해보자고!
아, 이번엔 절대 안 져줘.
포켓몬 퀴즈 배틀!
지우 목소리?
최고의 포켓몬 마스터는 누가 될 것인가?
유라지.
먼저 포켓몬 퀴즈의 난이도를 선택해줘. 초급, 중급, 상급.
상급 가자.
아, 중국 가자, 처음엔.
그래, 중급 고.
어.
문제가 맞는지 틀린지 맞춰봐.
좋아.
문제에 도전한 트레이너가 정답을 맞히면 나머지 트레이너는 이 점을 잃게 될 거야.
점수.
반대로 정답을 맞추지 못하면 혼자만 이 점을 잃게 돼. 모든 트레이너는 오십 점을 가지고 시작해. 누군가 모든 점수를 잃으면 게임은 끝나게 돼. 최고의 포켓몬 트레이너에 도전해보자! 몸풀기 퀴즈를 시작해볼게.
아, 몸풀기야?
첫 번째 라운드는 내가 정한 트레이너가 문제를 맞히는 거야. 문제를 잘 듣고 O라고 생각하면 몬스터볼의 하얀 부분을 누르고 X라고 생각하면 몬스터볼의 빨간 부분을 눌러.
들어와.
자, 그럼 배틀 해볼까? O일까? X일까?
전설에 의하면 호연지방은 가이오가와 그란돈에 의해 창조됐다.
블루 트레이너, 너는 뭐라고 생각해?
나는 X.
오.
정답은 O야.
하하하!
그런데 거북이 점수를 잃었어.
와!
오직 전기 타입 기술만이 마비를 일으킬 수 있다.
옐로우 트레이너.
X!
너무 쉬운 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문제가?
잘했어!
하하!
거북이 점수를 잃었어. 이 점.
음.
망키와 다르게 성원숭은 꼬리가 없다.
블루 트레이너.
X!
야!
정답은 O야. 포켓몬 도감 좀 봐보는 게 어때?
<laughs> 와, 얘가 나 무시하네?
하이퍼볼은 슈퍼볼보다 더욱 효과적이다.
옐로우 트레이너.
너무 쉽지 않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쉬운 것만 주는 거야?
너무 쉽지 않아.
음, 몸풀기.
아, 이게 원풀기였던 거야?
아, 몸풀기야.
또 너희들이냐? 남의 포켓몬을 뺏은 나쁜 녀석들! 이번 문제는 모두 힘을 합쳐야 해.
좋아.
만약 한 명이라도 틀리게 되면 모든 트레이너의 포켓몬이 사 점을 잃게 되니까 조심해.
사죠?
맞춰, 유라.
O일까? X일까?
플레어단은 리더와 간부 네 명에 의해 운영된다.
뭐라고?
우리 둘 다 하는 거야?
어. 무슨 소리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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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질문 까먹었어. 다시 말해줘!
아, 어떻게?
너무 늦었어.
야!
<laughs>
로켓단은 가버렸어.
어, 이런.
모든 포켓몬이 사 점을 잃게 됐어.
아!
어.
O일까? X일까?
이번 집중.
메롬벨트는 노멀 타입 포켓몬이다.
누구, 누구?
블루 트레이너.
메롱 타입이요? 메롱 벨트요?
오, 찍었어! 찍었는데 맞았어.
O일까?
들어와, 들어와.
X일까?
불꽃 타입 기술은 물 타입 포켓몬에 효과적이다.
옐로우 트레이너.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너무 쉽지 않아. X죠?
이제 점수를 확인해 볼까?
확인해보자.
너구리 삼십육 점, 피카츄 사십사.
예요! 사십사!
Oh no.
쉽잖아.
망했어.
정답을 안다면 자신의 포켓몬을 누르고 O인지 X인지 맞춰줘.
어? 약간 할리갈리 느낌인데?
어.
포켓몬을 누를 때는 신호가 울린 다음에 눌러야 하니까 조심해줘.
어.
자, 그럼 배틀 해볼까?
모든 포켓몬을 진화시킬 수 있는 돌이 있다.
먼저 너의 포켓몬을 눌러. 옐로우 트레이너.
Yes!
뭐야?
어떻게 할 건데?
아, 뭐야!
정답은 X야.
아! <laughs> 틀렸어!
배틀이 났겠다. 피카츄 점수를 잃었어. 이 점. 블루 트레이너.
다행이다.
포켓몬을 누르기 전에 내가 주는 신호를 기다려야 해. 또 그러면 벌점을 줄 거야.
아, 신호를 기다려야 된다고.
아, 거의 부서질 뻔했어, 유라.
알았어. 미안해.
불도 안 들어왔는데 그냥 때려버렸어.
X일까?
코산호는 진화하지 않는다.
뭐라고?
블루 트레이너.
와! 나 질문도 못 들었어.
은 O야.
이 정도는 알지?
가라르는 사천왕이 없는 것으로 알려진 유일한 지역이다.
블루 트레이너.
찍는다.
아니다!
정답은 O야. 트레이너 스쿨에서 다시 공부해.
다시 공부해.
O일까? X일까?
전기 타입 포켓몬은 마비되지 않는다.
옐로우 트레이너.
X!
어.
정답은 O야.
유루 열매는 잠듦 상태를 치유한다.
블루 트레이너.
야!
아!
Yes!
찍었는데 맞았어!
아니, 안 찍었어!
케이시는 위험에 처하면 잠들어 있어도 안전한 곳으로 텔레포트한다.
아,
누구다?
옐로우 트레이너.
아 뭐야. 아.
오. Yes!
으아!
블루 트레이너 또 빨랐어. 규칙을 지켜야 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다음 문제는 풀 수 없어.
뭐야! 진짜 어이없어.
O일까? X일까?
또도가스는 독타입 포켓몬 그리고 페어리 타입 포켓몬이다.
하, 이거 쉽지 않아.
옐로우 트레...
뭐야!
정답은 O야.
왜?
야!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독타입이잖아, 독타입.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어이없네.
푸린이 나타났어.
어?
소리?
푸린이 노래를 부를 건가 봐.
잠든다.
모든 트레이너에게 같은 문제를 낼 건데 문제를 틀린 트레이너의 포켓몬은 잠들어 버릴 거야.
어?
어, 문제를 못 푸는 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O일까? X일까?
풀타입 기술은 독타입 포켓몬에 효과적이지 않다.
아니, 무슨 말이야, 이거?
아, 왜 이렇게 말을 꼭.
어떻게 할 건데?
어, 토니한테 물어봤어.
나 찍을게. 이거 모르겠어.
블루 트레이너, 너의 선택은 뭐야?
아, 같이 하네.
그럼 나는 X.
정답은 O야.
Yes! 행운의 토니.
아, 유란 잠들고.
거북이, 넌 잠만보처럼 잠들어 버렸네. O일까?
아, 근데 오히려 이게 좋을 수도 있어.
X일까?
꼬마돌은 땅타입 그리고 바위 타입 포켓몬이다.
아, 이건 솔직히 너무 쉽잖아.
오죠, 오죠. 아, 이거 너무 쉽다, 이거.
예?
잠이 깬다, 깨!
보너스네, 보너스.
회복약은 체육관에서 배틀을 하는 동안 사용이 금지되어 있다.
옐로우 트레이너.
왜 나는 안 돼?
아, 뭐야!
쓰라고, 나 이거 안다고!
X야. 운이 정말 나빴어.
아, 엑소심 얘기해줬어야지.
왜?
O일까?
내가 왜?
X일까?
암몽이는 강철 타입 포켓몬이다.
블루 트레이너.
아!
정답은 X야. 옐로우 트레이너. 포켓몬을 누르기 전에 내가 주는 신호를 기다려야 해. 또 그러면 벌점을 줄 거야.
알았어. 아.
줘, 빨리. 그냥 줘버려.
주지 마!
O일까? X일까?
고스트 타입 포켓몬은 드래곤 타입 기술에 매우 약하다.
블루.
와, 뭐야!
Yes! 아니거든.
정답은 X야.
X야?
잘했어! 옐로우 트레이너 또 빨랐어. 규칙을 지켜야 해. 다음 문제는 풀 수 없어.
알았어. 왜? 왜요?
울트라볼은 가장 효과적인 볼이다.
정답은 X야. 야돈처럼 둔한데?
야동처럼 뭐?
야돈처럼 둔하대.
O일까? X일까?
큐레무는 제크로무, 레시라무와 합체하면 더 강력해진다.
아, 뭐야?
무슨 말이야?
옐로우 트레이너.
X. 아, 뭐야! 야, 진짜!
오야, 포켓몬 도감 좀 봐보는 게 어때?
잠깐, 잠깐, 잠깐. 유라.
응.
아, 너무 어려워.
그치, 문제가 진짜 어려워.
유라랑 토니는 일 세대 포켓몬에 강하거든.
어, 맞아.
근데 지금 여기 나오는 문제들은 거의 삼 세대, 사 세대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사실 우리는 하려면 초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끝까지 해야 되잖아.
그렇지. 일단 우리 시작했으니까 끝은 보자.
어, 그래.
O일까? X일까?
독침붕은 독타입 그리고 벌레타입 포켓몬이다.
블루.
아, 뭐야! 아, 진짜 왜 내 거 불 안 들어와요?
왜냐면 너무 빨리 눌렀잖아요.
정답은 O야.
페리퍼의 부리는 트레이너를 다른 도시로 태워줄 만큼 거대하다.
누구야?
블루 트레이너.
어,
정답은 X야.
다행이다. 오 할라 그랬는데.
퀴즈보다 배틀이 낫겠다.
어, 어, 어.
퀴즈보다 배틀이 낫겠대.
점수가 두 배야. 재빨리 움직여야 해.
럭셔리볼은 잡은 포켓몬과 친해지기 쉽게 해준다.
블루 트레이너.
아이, 아이.
맞아.
정답은 O야. 거북이 정답이야. 우와, 전광석화처럼 빨랐어.
진짜 빨랐어.
나머지 포켓몬들이 잃은 점수는 사 점.
예!
이제 점수를 확인해 볼까? 거북이 이십 점, 피카츄 이십이 점.
어, 어.
뭐야?
O일까?
그래, 다음 문제.
X일까?
불꽃 타입 기술은 얼음 타입 포켓몬에 효과적이다.
블루.
아, 이제 진짜. 아, 유라, 뭐 진짜 좋아.
문제를 생각한 거야.
O야. 또 빨랐어. 규칙을 지켜야 해. 다음 문제는 풀 수 없어.
네?
O일까?
유라도 이길 수 있어.
X일까?
로토무는 토스터기에 들어가면 불꽃 타입이 된다.
누구?
정답은 X야. 트레이너 스쿨에서 다시 공부해.
유라는 찍는 걸 못하네.
다시 공부해.
네.
점수가 두 배야.
어.
재빨리 움직여야 해.
분홍장이는 진주모에서 진화한 모습이다.
블루 트레이너.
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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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은 O야.
어, 유라 생각보다 실력자인데 토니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포잘알이야?
그럼. 유라가 조금 이런, 이런 잘 모를 것 같은 문제를 잘 알아.
아, 진짜.
혼란을 치유할 수 있는 스프레이가 있다.
옐로우 트...
아! 이거 유라도 아는 건데.
아! 포토 타임.
정답은 O야.
예?
나쁘진 않았어.
풀이는 에스퍼 타입 포켓몬 그리고 페어리 타입 포켓몬이다.
옐로우 트레이너.
아, 나 눌렀는데.
아!
X야.
정답은 X야.
아니야?
아니야.
아, X일까?
에스파, 에스파는 아니야.
일부 스프레이는 야생 포켓몬을 쫓아버릴 수 있다.
블루 트레이너.
아! 내가 봤을 때 반은 찍어.
Yes, 아니야, 아니야.
O야.
멜타는 진화가 가능한 환상의 포켓몬이다.
옐로우 트레이너.
멜메탄이죠? 멜메탄으로 진화 가능합니다.
정답은 O야. 훌륭해.
메가 얼음 귀신은 얼음 타입 포켓몬 그리고 강철 타입 포켓몬이다.
블루 트레이너.
어, 뭐. 아니, 아니, 거의 뭐, 어떤 뿌개라는데.
정답은 X야.
Yes.
꼬부기 물대포처럼 시원하네.
리피드볼은 이미 잡은 적이 있는 포켓몬에게 특히 효과가 좋다.
블루 트레이너.
아!
Yes, yes.
블루 트레이너. 다음 문제에서 정답을 맞힐 트레이너를 네가 고를 수 있어.
오!
에레키블은 에레브로 진화한다.
블루 트레이너. 정답을 맞힐 트레이너의 포켓몬을 눌러줘. 블루 트레이너.
아, 자기가 하겠다. 아!
반대죠?
땅 타입 포켓몬은 얼음 타입 기술에 매우 약하다.
와, 진짜 어렵다.
옐로우 트레이너.
아, 야, 진짜! 운도 안 좋아.
야, 야돈처럼 쿨한데?
알로라 디그다는 땅 타입 포켓몬 그리고 강철 타입 포켓몬이다.
옐로우 트레이너.
X! 아, 나 진짜!
뭐야, 포켓몬 도감 좀 바꾸기 어때?
아, 나 진짜 어려워.
피카츄, 넌 점수를 모두 잃었어. 배틀이 모두 끝났어. 대단한 승부였어. 포켓몬들, 이제 누가 최고의 트레이너인지 발표할 시간이야. 피카츄, 넌 점수를 모두 잃었어. 꼬부기 선두를 달리고 있어. 팔 점.
확인 사살.
블루 트레이너, 최고의 포켓몬 트레이너야.
Yes! Yes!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유라가 오승을 하는군요.
아.
좋아, 이제 누가 포잘알이죠? 누구지? 누구지?
나 진짜 마지막 문제 두 개 찍어가지고 진 거잖아. 아이, 진짜.
마지막 두 문제 때문에 유라가 역전할 수 있었어. 거바토니, 이것도 결국 운이네.
아, 나 진짜 어이없네.
행운을 무시하지 말라.
아, 어떡해. 포켓몬고 강화 확장팩 열 팩. 부럽지?
아, 완전 얄미워. 친구들, 다음에는 어떤 대결을 해야 토니가 좀 이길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집에 가서 뜯어봐야지.
에휴, 나는 포켓몬고나 해야겠다.
후후.